자, 이번 주말에 열리는 무료 강연에도 여러분들 많은 참석 부탁드리고요. 이제 또 여러분들 상담 바로바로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지금 기다리고 계시니까 빠르게 다음 상담 이어갈게요. 시청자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자, 어떤 종목 가지고 계세요?
아, 저는 처음으로 주식을 샀거든요.
아, 처음 사셨어요.
아모레 퍼시픽, 예, 예.
아모레퍼시픽.
예.
매수가는 얼마인데요?
12만 6천 원이요.
12만 5천 원?
6천 원, 예, 예.
12만 6천 원.
그래서, 예, 예.
비중은요?
100%요.
오우, 이거 12만 6천 원에 사셨으면 지금 수익이 많이 나셨는데요?
네, 네.
아유, 네.
그래서 그걸 계속 가져가야 되나, 지금 정리해야 되나, 그래서요.
와, 12만 6천 원이면 이거 진짜 낮은 가격에 사셨네요. 이거 어떻게 사셨어요, 이거?
예, 예, 예. 아, 애들이 사라 그래갖고요.
아? 누가?
아, 사이가 아모레 퍼시픽을 다녀요.
사위한테 맛있는 거 해주셔야겠네요. <laughs>
<laughs>
자, 일단은, 예, 아주 매수가도 좋고, 비중이 뭐 100%이긴 하지만, 요 한 종목만 가지고 계시죠, 그러면?
네네. 네네.
아, 알겠습니다. 그러면 요거 어떻게 더 끌고 가면 수익이 더 날 수 있을지 한번 알아볼게요.
네. 네네.
네. 자, 전문가님, 아모레 퍼시픽인데, 아, 사위를 잘 두셨네요.
네. 네, 그러게요. 네.
<laughs> 네.
<laughs> 부럽습니다. 자, 일단 뭐 잘 올라가고 있으니까 가지고 가시는 건 맞는데 기분 좋게 수익도 조금 챙기시면서 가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네네. 네.
100%나 가지고 계시잖아요. 여기서부터 주식 이제 처음 하시면은 가치적으로 그냥 장기적으로 가지고 간다라는 것도 좋은데 결국은 수익이 나고 있는 게 점점점 없어지면은 또 못 팔고 또 떨어지는데 계속 들고 있게 되실 거예요.
네네. 네.
주식 잘 모르시잖아요.
네.
그죠? 계속 또 이제 사이를 괴롭히시게 될 거니까 수익을 좀 챙겨 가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네네. 네.
제 생각에 일단 최종 목표가는 한 25만 원 정도 잡으시고 그 위로 좀 가치적으로 일부는 들고 계셔도 될 것 같아요.
아, 예. 네네.
한 비중 한 30%나 30% 이내, 30% 이내는 좀 가지고 계시고 좀 장기 좀 길게 보시면 가지고 계시고 떨어지더라도 들고 계셔도 괜찮을 것 같고요.
네. 네네. 네. 네.
근데 나머지는 조금 수익을 챙겼다가 나중에 좀 많이 빠지면 다시 또 살 수 있잖아요. 그죠? 네, 그러니까 지금은 수익을 좀 수익을 실현하셔야지 말 그대로 돈을 버신 거거든요.
네. 네.
그러니까 지금 현재 자리에서 한 20% 정도? 현재 자리보다는 제가 가격을 드릴게요. 21만 원?
아,
네, 21만 원 밑으로 떨어지잖아요.
예, 예.
네, 떨어지면은 지금 가지고 계신 거에 한 30% 정도 수익 챙기시고요.
예.
네, 만약에 위로 올라오면, 그냥 이대로 올라오면은 25만 원에 수익 챙기세요. 30% 정도를.
아, 예, 예. 네, 네, 네.
네, 그렇게 하시고 지금부터 제가 봤을 때 한 23만 원짜리 있죠.
네.
23만 원이에요. 그 가격을 보실 줄 아시잖아요.
예.
그죠?
예, 예.
네, 그 23만 원 오면은 그때부터 뭐 한 2%든 3%든 괜찮아요. 비중을 소액씩이라도 조금씩 팔면서 수익을 챙기세요.
예. 예.
그러면서 한 25만 원까지는 비중을 절반 이상 정도 좀 챙겨가시고 나머지는 좀 들고 가시면서 오래 조금 한번 기다려 보세요.
아, 예, 예.
이해되셨어요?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네, 아모레퍼시픽을 함께 확인을 해봤습니다. 사위가 아모레퍼시픽 직원인데 사라고 하셨다고 하네요. <laughs> 그러니까 좋은 흐름을 이어가고 있으니까 조금씩 그런데 수익을 챙기셔야 됩니다. 수익을 내가 매도를 하고 내 통장에 들어와야 내 돈이라는 거, 뭐 주식 처음 하신다고 하셨으니까 이런 거를 잘 확인을 해보셔야 됩니다. 자, 다음 전화 또 연결을 해볼까요? 시청자님 안녕하세요.
예, 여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네, 저기 뭐야, 좀 호텔 신라 좀 살까 싶어서요.
아, 호텔 신라를 매수하고 싶으세요?
네.
자, 호텔 신라 어떤 점이 좀 끌리셨어요?
아니, 그동안에 조금 몇 번 그거 좀 냉겨먹고 했었거든요. 근데 지금 너무 올라가지고 또 앞으로 더 오른다고 해서 또 살까 말까 하다가 지금 전화 드려봤어요.
네네. 자, 호텔 신라가 최근에 주가가 조금씩 다시 올라오고 있습니다. 그런 것 때문에 뭐 좋은 이야기들도 있고, 뭐 오늘 중국 관련주들이 일제히 뭐 상승도 하고 있는데, 자, 그러면
예, 예. 예. 예, 그걸로 많이 재미 봤었거든요.
계속 지켜보고 계셨고, 그러면 요거를 사도 될지, 지금 가격이 괜찮은지 한번 전문가님이랑 얘기를 해볼게요.
예, 예. 예. 네. 예, 예, 감사합니다.
네. 자, 전문가님, 호텔 신라인데요.
네.
어떻게 보세요?
오늘 관점이라면 안 사겠습니다.
<laughs> 그런가요?
<laughs> 네, 좀 길게 보면 살 수 있는데 굉장히 어중간 자리예요. 예.
아, 그래?
예, 지금 이전에 살 때 이거보다 지금 현재가보다 낮은 데서 사셨죠?
예. 예, 17,000, 6,000원에 샀었어요.
예. 얼마요?
17,000, 6,000원.
17,000원? 호텔 신라를요?
예, 예, 16,900원에 샀었구나.
16,000?
예.
엄청 옛날인데 그럼?
아니, 얼마 전에 몇 달 됐어요.
몇 달이요? 그럼 10만 원대가 아니고?
예, 예, 예. 아, 10만, 7만, 7만.
10만 원대죠. 7만, 7만.
네, 76,900원.
근데 지금 10만 원 왔는데 왜 7만 원대 안 사시고 지금 너무 차이가 나잖아요. 그죠?
아니, 그때 냉겨 먹었었거든요.
예. 그때 수익 내셨잖아요.
사가지고.
그죠?
예, 예. 근데 또 한 번 살까 싶어서 했는데.
예, 예, 근데 수익 냈던 가격보다 지금 높죠. 그죠?
예, 예.
예, 높은데 사시면 좋겠어요? 안 좋겠어요? 그죠? 다시 떨어질 수도 있잖아요.
아, 글쎄 말이야.
그죠? 예.
아니, 또 간다고 또 텔레비에서 자꾸 그래가지고.
예, 그 TV 믿지 마세요. 오히려 TV보다 지금 시청자님이 더 매매를 잘하세요.
예.
TV 전문가보다.
예.
아시겠죠?
예.
예, 그러니까 기다리세요.
예. 예.
7만 원 오는 거 아시잖아요.
예.
그죠?
예, 예.
예, 그 7만 원대는 아니더라도 지금 이 가격대 사는 것보다 좀 더 아래가 더 좋아요. 왜냐하면 간단하게 뭐 TV에서 이런 추세 얘기 많이 하잖아요.
예.
그죠?
예.
지금 여기 돌파하는 자리인데 돌파해도 이 가격 다시 와요.
예.
아, 예.
그러니까 지금 여기서 따라가서 계속 들고 있다 수익 내기보다는 저는 오히려 한 9만 원, 9만 한 5천 원, 6천 원?
예. 예. 예.
이것도 지금 거의 한 8% 정도 떨어지는 가격이거든요. 지금 가격에서.
예.
그러니까 차라리 이 가격 아래 왔었을 때 그때 다시 한번 물어보세요.
예. 예.
제가 봤을 때 이 9만 7천 원이나 한 9만 원 정도까지는 다시 조정 나올 수 있어요.
예. 예. 아, 예.
지금은 이제 모멘텀이 밖으로 나왔잖아요. 중국 이슈도 그렇고 무역 협상도 그렇고 다 밖으로 나오는 상황이잖아요. 그죠?
네.
그 모멘텀이 또 갑자기 이제 결론 뭐 사인한다던가 시진핑 우리나라 온다라고 하면 또 갑자기 재료가 소멸되겠죠. 그죠? 기대감이.
예.
그러면 또 조정 나올 수 있겠죠.
예.
네, 그러니까 항상 그런 때 조정 나올 때 들어갈 생각을 하세요. 아시겠죠?
예, 예. 예, 감사합니다.
지금 좀 올라가더라도 아쉬워하지 말고 기다리세요.
예, 예, 감사합니다.
네.
네, 수고하세요.
네, 감사합니다.
네, 자, 호텔 신라에 대한 해법을 좀 알려드렸는데 지금은 좀 가격이 올라와 있는 어중간한 상태니까 조금 더 떨어졌을 때 낮은 가격에 사자라는 의견을 주셨습니다. 자, 다음 전화 또 연결해 볼까요? 시청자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자, 아우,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예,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네.
고맙습니다. 자, 어떤 종목 가지고 계세요?
네, 한미사이언스요.
한미사이언스.
예, 42,000원에 20%인데요.
네. 42,000원에 20%요.
예, 작년 10월 달에 샀거든요.
네네. 그 뒤로 약간 떨어졌네요, 주가가.
예,
그죠?
네, 45,000원까지 한번 가더니 떨어져서 안 올라가더라고요.
아, 그러게요. 좀 지지부진한데. 자, 그럼 요거 어떤 게 궁금하세요?
네. 글쎄, 하도 이게는 안 움직여서 어떻게 손절을 해야 될까, 어떻게 대매수를 또 물을 사야 될까, 그다음에 또, 그래서 한번 여쭤보려고요.
네. 네. 조금 지지부진하니까 요거를 좀 손절을 해야 될지 고민이실 것 같아요. 그죠?
네.
알겠습니다. 그러면은, 김도호 전문가랑 얘기를 나눠볼게요.
네, 네.
네네. 자, 전문가님, 한미사이언스인데 요거 뭐 손절을 할지 기다릴지 고민이신 것 같아요.
네. 네, 한미 뭐 약품하고 같이 봐야 되는 패턴인데 조금 더 기다려야 되지 않을까 싶어요.
네.
조금 더 기다리셔야 될 것 같아요.
네.
좀 일단 낮은 데 떨어지고 난 뒤에 사신 거잖아요. 그죠?
네, 아니, 예, 제가 사고 45,000원까지 한번 갔어요.
네. 네.
그러다가 계속 떨어졌어요.
떨어졌는데 뭐 배당락도 나왔고 그 권리락도 같이 나왔었는데 일단 이 가격대는 기다리셔야 될 것 같고요.
네.
제가 봤을 때 시간은 걸릴 수 있어요.
네.
그런데 뭐 워낙 회사가 큰 문제가 있는 회사는 아니에요.
네.
아시잖아요.
네.
그죠? 한미약품하고 한미사이언스는 큰 문제가 있는 회사는 아니기 때문에 기다렸다가 한 46,000원 있죠?
네. 네.
다음에 올라오면 45,000원보다는 조금 더 올라갈 수 있는데 일단 저는 한 46,000원 정도까지는 올 수 있다라고 보여지니까 좀 더 떨어질 수도 있어요.
네. 네.
그러니까 시기적으로 지금 추가 매수할 시기도 아니에요. 그러니까 좀 더 기다리셨다가 만약에 안 떨어지고 지금 여기서 약간 돌아 올라올 수는 있거든요.
네.
그러니까 올라온다라고 하면 한 46,000원대,
네.
네.
예, 좀 더 짧게 보신다라고 하면 매수가 부근이에요.
네.
42,000원대고. 그러니까 올라오면 이때부터 비중을 줄이시고 좀 이렇게 급락이 이렇게 나왔던 종목이 좀 시간을 오래 두면은 다시 좋은 자리로 올라갈 수는 있어요.
네. 네.
회사가 좋은 회사가 급락이 나왔을 때는 나중에 결론적으로 다시 올라가긴 하거든요.
예.
근데 이 회사 시간적으로 기다리시기 힘드실 거예요.
예.
그러니까 올라올 때 한 46,000원, 45,000원, 5,500원, 45,500원이요.
네.
그 위로 올라올 때 조금씩 매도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아시겠죠?
예.
그리고 만약에 더 떨어지잖아요.
한꺼번에 하지 마.
한 31,000원?
예.
네, 31,000원대까지도 조금 떨어질 수도 있어요. 한 번 더.
오, 그렇게 떨어질 수 있어요?
네, 그리고 만약에 떨어지시면 또 문의를 한 번 더 하셔야 돼요. 아시겠죠?
예, 예.
예, 좀 더 기다려 보세요.
예.
시간은 걸리겠지만.
예. 예, 예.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수고하세요.
네.
네.